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보실 말씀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보좌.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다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드루베나와 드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신그리스도와 블레스곤과 어베아 바드로와 오마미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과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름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어떤 존재인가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몸입니다. 그 몸은 서로서로 연결되어 있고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데 힘써야 하죠. 몸이 분열이 되어서 하나가 되지 않는 현상은 상당히 기이한 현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몸이 하나가 되지 않는다면 예수를 전하는 공동체로 세워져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특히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를 바울이 한 번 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너희가 어떤 사람이었나 그리고 어떻게 바뀌었나를 이야기하고 있고 그 이후부터 개인적인 삶으로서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또 십육 장에서부터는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여야 하는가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한 번 더 이야기하면서 로마서 전체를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부분에서 넘어서서 공동체까지 확장되어져 가는 그런 내용이죠.
어, 지금 로마 교회는요, 내부의 문제가 일어나기 굉장히 쉬운 조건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교회입니다. 어, 유대인 성도들과 이방인들이, 이방인 성도들이 섞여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어, 이것은 다른 서신서에서도 살펴볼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뭐 차별이 일어날 수도 있었고요. 어, 여러 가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간의 그 문화적인 배경이나 그 생각 안에서 충분히 여러 가지 갈등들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로마 교회도 사실 비슷한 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런 상황 가운데 있는 로마 교회에 오늘 본문은 성도가 서로가 서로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에 대한 지침을 제시해 줍니다. 그리고 교회는 어떤 모습인가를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 로마서 안에서 있는 어, 내부의 문제들을 해결해야 하는 문제는 로마, 로마 교회 안에서 외부에 있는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반드시 내부적인 결속이 필요한 것인데요. 로마, 로마 교회 외부에는 로마가 있었죠. 물론 지금 이 로마서를 쓸 당시에는 교회를 향한 핍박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정도의 핍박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조금 조금씩 핍박이 시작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외부적인 핍박이 시작되고 있는 상황에서 교회가 버티기 위해서는 교회 안에 내실을 다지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했는데, 그렇다면 과연 너희는 어떤 교회여야 하는가, 이것을 바울이 한 번 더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일 절에는 뵈뵈라는 여성이 등장합니다. 이 바울은 뵈뵈를 우리의 자매이고 일꾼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그녀를 영접하고 또 같은 식구로 대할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이 당시 문화는요, 남성 중심적인 문화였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이라는 문헌에 여자의 이름이 나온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놀라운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보면서 성경은 뭐 가부장제를 지지합니까? 성경은 남녀 차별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당시 문헌에서 여자의 이름이 문헌에 등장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어마어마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좀 알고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이 근데 단순하게 뵈뵈라는 그 여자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더 많고 다양한 사람들을 바울은 계속해서 언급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 안에서 한 가족이 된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 하나하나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부, 어, 이 구, 아, 부부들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부부를 언급하는 상황에서 아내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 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 브리스가, 브리스가와 아굴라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아내를 먼저 언급하는 것에서도 어, 뭐, 어, 아내가 더 많은 사역을 감당했기 때문에 중요한 인물이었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 아무튼 남성보다는 여성의 이름이 먼저 등장한다는 것이 또 한 번 우리가 짚고 넘어갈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십 절에 보면은 아리스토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라는 그런 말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도 상당히 충격적인 부분입니다. 여기서 이 권속은요, 노예나 일꾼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누가 노예나 일꾼들의 안부를 묻겠습니까? 누가 노예나 일꾼들에게 문안을 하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예수님 안에서는 신분도 상관없는 모두 다 같은 동역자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무시당하고 같은 공동체라고 여겨질 수 없는 사람들이 지금 계속해서 바울의 문안에, 문안해야 되는 대상 가운데 들어오고 있는 것이죠. 여자도 문안의 대상이 되고요, 노예도 문안의 대상이 됩니다. 성별과 신분과 경제적인 것과 사회적인 지위를 초월한 다양한 사람들의 교집합은 바울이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이야기했던 것을 근거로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공로 없이 구원받았기 때문에 모두 다 그 안에서 차별이 없이 하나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공동체는요, 가치나 뭐 그런 것, 가치를 중심으로 모이거나 뭐 지위를 중심으로 모이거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세상의 공동체를 보면은 이상한 것이 없죠. 왜냐하면 모이고 싶은 사람들끼리 이미 모여 있기 때문입니다. 무언가를 좋아하고 있는 사람들끼리 모이고요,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 사람들끼리 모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공동체는 이상할 것이 없는데, 문제는 세상의 공동체가 교회를 바라보면 이상하다는 것이죠. 모든 상황을 다 초월해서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끼리 어울리고 있는 것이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여러분, 세상이 보기에 굉장히 이상한 공동체여야 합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과 이런 사람이 같이 모여 있지? 어떻게 이런 사람과 이런 사람이 함께 생활을 할 수 있지? 이런 공동체여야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요, 교회는 모든 것을 다 초월해서 예수님 때문에 모여 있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조건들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 바울의 문안을 좀 요약을 해보자면요, 예수 그리스도로 새 사람이 된 너희가, 같은 신분이 된 너희가 이제 예수 안에서 서로 화목하게 교회의 의를 이루며 서로 사랑하라라는 그런 결론인 것 같습니다. 내가 더 잘난 것도 없이, 내가 더 못난 것도 없이 우리는 그냥 십자가 아래에서 원래 다 똑같은 죄인이었습니다. 내가 더 큰 것도 없이, 네가 더 큰 것도 없이 십자가로 인해서 구원받은 동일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이죠. 여기 앉아있는 우리 모두는 다 이런 똑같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다 같은 처지라는 거예요. 모두가 똑같은 신분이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는 교회로 부름을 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가 한 교회로 부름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자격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앉아있는 이 모습, 은혜의 동산교회로 이렇게 부름을 받았다는 것은 십자가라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여기 앉아있는 우리가 예배당에 앉아있는 이 자리세는요, 십자가만큼의 자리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히 우리 교회는 그 새신자들이 오실 때 그 타 지역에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직 때문에, 뭐 이사 때문에, 또 남양으로 이사를 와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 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그냥 공동체가 없어서 그래도 사람이 모이는 곳에 가면 친구를 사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 생각에 그 공허한 마음의 회복을 위해서 교회로 나오시는 새신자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새로 오는 사람들을 환대하고 환영하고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지어져 가기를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와 출신도 다르고요. 우리와 모든 것이 다르지만 그 사람들이 교회로 찾아왔을 때 우리는 그들에게 환대하는 그런 문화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함께하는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부러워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수상할 정도로 인사해 주시고 수상할 저, 어, 수상한 정도로 환대하는 그런 우리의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우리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는지, 또 어느 지역에서 연고를 가지고 있는지, 재산이 얼마나 되는지 그런 것들이 단 하나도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 공동체에서요, 이런 거는요 그냥 유혹입니다. 유혹. 교회를 갈라내는 유혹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격 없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그 안에서 한 가족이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은요, 바울이 계속 문안하라, 문안하라, 문안하라 이야기를 하는데요. 사실 보면은 그냥 남이거든요. 다 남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내 어머니입니다. 이 사람은 내 가족입니다. 계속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십자가잖아요. 십자가 아래에서 한 가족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요한복음에 보면은요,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마리아를 부탁합니다. 그러면서 어, 어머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마리아에게는 요한을 보면서 아들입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잖아요. 근데 주님께서 죽기 전에 십자가 아래에서 예수를 믿는 전혀 다른 부류의 사람이 한 가족이 됩니다. 바울은 지금 이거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십자가를 통과해낸 이후에 신분도 중요하지 않고 지위도 중요하지 않고 위치도 중요하지 않은 전혀 다른 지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한 교회로 부름받았고 그 교회는 가족이다라는 거, 그거를 바울이 지금 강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격 없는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은요, 우리는 교회에서 싸울 수 없습니다. 차별할 수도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 앞에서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사실을 분명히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 정말 그 십자가 안에서 귀한 교회로 그렇게 지어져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의 희생 덕분에 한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 존 스토트 목사님의 표현을 빌리자면요, 교회는 새로운 인류입니다. 새로운 인류, 신인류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차별과 소외가 가득한 세상 안에 살면서 화목과 연합과 화평을 가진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교회 안에서 차별과 소외가 있어서 세상에서나 하는 방법대로 그 관계가 똑같이 이루어진다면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서 살리신 교회를 망치는 행동입니다. 세상의 방식과 똑같이 이루어진 교회가 세상의 대안이 될 수는 없습니다. 만약 교회가 세상의 대안이 맞다면 먼저 우리 안에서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먼저 우리 안에서 서로 차별이 없어야 합니다. 우리 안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더 챙겨야 합니다. 우리가 다져지면 그리고 우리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먼저 다져줘야 합니다. 그러면 세상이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매일 삶 가운데서 이 은혜를 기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함께 세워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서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거요, 혼자 하면 힘듭니다. 같이 해도 힘들겠지만 그래도 같이 하면 힘이 덜 들지 않겠습니까? 같이 하면 함께 간다는 보람과 또 뿌듯함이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공동체의 유익을 누리기 위해서, 교회의 유익을 누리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 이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 됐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그 희생이 틀리지 않았음을 하루하루 증명해 나가는 그런 우리 모든 은혜동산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로 부름받을 수 없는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으니 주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배로 나올 수도 없는 우리를 예배로 부르시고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교회로 부르시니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안에서 모두 다 같은 신분이 되었으니 이제는 차별과 반목과 미워함과 시기 질투가 아닌 오히려 사랑과 서로를 돌아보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교회를 사랑하고 섬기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 교회를 통해 세상이 주를 보기를 원합니다. 더욱더 다져져가는 우리 교회를 통해 우리 교회가 세상의 대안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 나를 먼저 붙잡아 주셔야 합니다. 어, 연약한 내 마음이 아니라 더 사랑하는 마음, 더 섬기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나를 먼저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